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아버지, 오늘 하루는 좀 어떠셨어요? 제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뭔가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고 들으면 좋은 이야기요. 책을 보다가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사람은 늦게 피어도 피는 순간만은 누구보다 따뜻하다. 이 말을 보고요. 괜히 아버지가 떠올랐어요. 아버지는 늘 뒤에서 묵묵히 계셨잖아요. 앞에서 큰 소리 내지 않고, 남들처럼 자기 자랑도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근데 든든하게. 그런 분들이요, 늦게 피어도 가장 향기롭대요. 그래서 오늘은 아버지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조근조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아버지, 이런 고사성어 아세요? 수적천석. 물방울이 떨어져서 단단한 돌을 뚫는다는 뜻이에요. 힘이 세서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계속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 말을 보면 항상 아버지 생각이 나요. 아버지는 큰 소리 치는 분도 아니고 남보다 빨리 가는 분도 아니었지만 항상 멈추지 않는 분이셨거든요. 가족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삶을 위해. 천천히, 조용히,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셨죠. 아버지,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그건 정말 아무나 못해요. 사람들은 화려한 성공만 보고 조용히 버티는 사람을 잘 보지 못하지만 저는 아버지의 그 버팀이 세상에서 가장 멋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늘 곁에서 조용히 손 흔들고 있다. 이 말을 읽고 그 조용한 행복이 바로 아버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아버지, 제가 어릴 때는 몰랐는데 지금은 아버지 마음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어른이 되니까 삶이 얼마나 무거운지 알겠고, 누군가를 책임진다는 게 얼마나 큰 부담인지 알겠고, 그래서 아버지가 참 대단했다는 걸 늦게서야 깨닫게 됐어요. 아버지 세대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쉽지 않았잖아요. 속상해도 말 못하고, 아파도 참아야 하고, 외로워도 혼자 견뎌야 했고. 그런데 저는요, 이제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해드리고 싶어요. 아버지, 이제는 조금 기대셔도 돼요. 저는 아버지가 늘 앞에서 이끌어주는 모습만 보다가 이제는 아버지가 뒷걸음질 칠 수도 있고, 쉬고 싶을 수도 있고, 조금 약해질 수도 있다는 걸 너무 잘 이해하게 됐어요. 그래서요, 아버지가 약해지는 날이 와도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딸이 옆에 있어요. 잡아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버지, 사람 인생은 결국 조용한 순간들이 모여 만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누군가가 옆에서 말없이 손잡아주던 순간, 포기하고 싶을 때 등을 톡 밀어주던 순간, 말 안 해도 마음이 전해지는 순간. 저에게 그런 순간들은 대부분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순간들이었어요. 아버지가 제 인생에서 어떤 의미였는지, 어떤 힘이 되어주셨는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아버지, 오늘도 고생 많으셨죠? 그리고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마지막 한마디는 아주 간단해요. 아버지, 오늘도 제가 함께 있어 드릴게요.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아버지가 혼자라고 느끼지 않도록 딸이 조용히 옆에 있어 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있어 드릴게요. 오늘도.